안녕하세요. 길아저씨와 성경이야기입니다. 오늘 성경이야기는 차별하지 마라. 아, 차별하지 마라. 또는 외모로 보지 마라. 예, 근데 사람 사는 데서 외모 많이 보죠. 그러면서 또 차별도 다 하잖아요. 아, 근데 이 당시에도 했나 봐요. 음. 형제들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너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마음을 보느니라. 그렇죠. 뭐 여호와 같은 분들이야 뭐 범상한 이상이니까 외모를 보겠습니까? 마음을 보시는 거고. 근데 인정은 하시네. 사람은 외모로 본다는 걸. 그렇죠. 외모 보죠. 음, 네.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고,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 가난한 자에게 말해 너는 그냥 거기 서 있든지 너 알아서 해. <laughs> 그리하면 만일 너희가 그렇게 사람을 차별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자, 우리가 죄 없다고, 죄 없다, 난 죄 지은 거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겠죠. 근데 요거만큼은 아마 본인들도 아, 뜨끔할 겁니다. <laughs> 아니 무슨, 무슨 눈이 무슨 뭐, 응? 그 동태 눈이야? 안 보게? <laughs> 다 보게 돼 있어. 그리고 막 다 시선도 가게 돼 있고, 그리고 이 다 이 좀 멋지게 차려입고 그냥 메이크업 입고 딱 가면 벌써 대하는 게 틀려요. 사람 사는 데는. 근데 그냥 특히 헌금할 때 헌금 같은 거, 또 헌금한 걸 불러주는 데도 있다고 그러던데, 참 그런 거 보면 참 비유도 좋아하고 어떻게 그 쑥스럽게 그런 걸 불러주고, 응? 에이, 그, 그건 아닌데, 그죠? 예. 그 헌금이나 그런 것도 차별 많이 합니다, 사실은. 어, 근데 이제 아무튼 외모로 보고 그 차별하지 말래요. <laughs> 재밌네. 이 야고보서에 있어요. 어, 사무엘상에도 있고, 사무엘서 십육 장 칠 절에 있는 거고, 야고보서 이 장 일 절, 삼 절, 구 절 돼 있는 내용인데, <laughs> 이게 이제 멋지게 차려입고 온 사람한테는 여기 좋은 데 앉으세요 딱 그러고, 가난한 자에게는 너 거기 서 있더니 말, 말, 네 알아서 해라. <laughs> 예. 이, 이게 사람입니다. 이게. 이게 사람이고, 뭐, 또 이래가지고 뭔가 마음이 뜨끔한 사람들은 다 죄 지은 거야. 죄가 있는 거야. 꼭 누굴 뭐 때려서 뭐, 뭐 피해를 줘서가 아니라, 차별했다면은, 차별했다면은 이게 범법자랍니다. <laughs> 네. 차별하지 마세요. <laughs> 그러는데, 뭐, 아이, 근데 이 차별 얘기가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꼭 우리만 마음이 뭔가 좀 미안하고 뜨끔거리는 것 같은데, 사실 예수도 차별했습니다. 내가 그 얘기 한번, 내가 그 얘기 한번 할게요. 다음 시간에 할게요. <laughs>